흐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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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짜. 너 뭐야?
황철두입니다.
너 뭐야?
황비염입니다.
황비염이라고?
아니 지금 좀 출출한 것 같은데.
그래.
죄송합니다. 진작에 대접해드렸어야 되는데 먹을 걸 좀 꺼내오겠습니다.
좋다 좋다 좋다.
찰리!
찰리 또 뭐야?
어머. 어머 세상에. 어머, 강아지인가 봐. 귀엽다. 요크션가 봐요.
강아지 아니에요, 가슴털이에요.
아니 은지 너 진짜 얘랑 결혼할 거야?
정신없어.
아, 할 거야 정말.
앉아, 앉아, 앉아.
앉아.
앉아서 우리 얘기나 좀 들어보자고.
얘기를 좀 해봐.
아, 나 마음에 안 들어.
아유, 들어봐.
하지도 않네 그거 정말.
짜!
뭐가 짜다는 거야 얘는 자꾸.
으짜!
아니, 여기가 산이잖아.
어.
응.
마트 같은 거 갈 때 어떻게 하세요?
자동차!
<laughs> 자동차.
아, 자동차.
아니, 종류가 그럼 어떻게?
똥차!
<laughs> 똥차! 똥차가 잘 나가나?
기똥차!
기똥차. 이 자식 왜 이렇게 짜짜거리는 거야? 짜짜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어?
기타 잘 쳐!
기타 잘 쳐.
기타 잘 친다고?
그래.
아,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무슨 기타 잘 쳐?
아 진짜 잘 쳐. 봐봐, 잘 들어봐.
에이씨.
어머.
야.
언젠간 가겠지.
지금 간다. 지금 간다. 지금 간다. 야, 이거 어떻게 하냐? 자꾸 죽는다. 자꾸 죽어.
오빠 일어나, 오빠. 나 다음 달부터 자취해.
530 관리비 포함. 530에 관리비 포함.